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소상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영업 중지라는 폭탄까지 떨어지면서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찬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 주 동안 코로나십구 관련 가짜 뉴스로 어려움을 겪어왔던 소상인들이 영업 중지라는 폭탄을 맞았습니다. 오늘부터 뉴욕 등 트라이 스테이트에서 식당과 바 등의 영업 제한이 발표되면서 상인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플러싱 먹자골목 상인 번영회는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뉴욕 주정부 등의 폐쇄 명령에 따른 소상인 보호를 위한 지원 대책도 병행하여 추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시 정부는 폐쇄 명령에 따른 소상인 보호를 위한 지원 대책도 병행하여 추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소상인들은 당장 렌트와 종업원 급여 등 해결 방안이 막막하다며 정부의 지원이 없으면 비즈니스를 계속할 수 없다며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저는 노래방 하니까 아예 문을 닫아야 돼요. 뭐, 뭐, 이거 뭐 to go, 노래방 to go 할 수는 없잖아요. 닫으면 고스란히 그냥 비용으로 다 발생 백 퍼센트 되는 거예요. 직원도 뭐 그대로 다 손을 놔야 되고, 저도 놔야 되고.
상인 번영회는 식당 등 영업이 제한적이지만 투고와 배달 등 이용이 가능하다며 택시회사와 연계한 새로운 서비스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택시 회사와 업무 협약을 맺어 먹자골목 업소와 택시 회사가 함께 상생의 길을 가도록 유도한다. 넷째, 동포사회에 만연되고 있는 거짓 루머, 가짜뉴스 생산을 억제할 수 있도록 동포들에게 호소하고 제어할 수 있는 방안을 시 정부와 협의한다.
상인들은 이번 사태가 장기화되면 업주는 물론 종업원들도 일자리를 잃게 돼 모두 큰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며 정부 차원의 대책이 나오지 않으면 우리 사회가 큰 혼란에 빠지게 될 것이라며 조속한 대책 마련을 당부했습니다. KBN NEWS 김찬래입니다.